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셨습니까? 오늘 너무 늦게 리뷰를 드려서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 들어와가지고 퇴근하고 들어와서 피곤해서 그냥 잠깐 골아 떨어졌다가 8시에서 한 9시 사이에 깨가지고 이제 막 정신 차리고 요거저거 주워 먹고서 좀 기운 좀 차리고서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오늘은 원래 시리즈별 메카 순서 재리뷰 영상 12번째 일정을 해야 되는데 12번째 일정 12번째 미니마이트 가인을 했는데 그 일정을 미루고 오늘은 어제 겨우겨우 완성했던 볼포크 세트입니다. 볼포크, 건도벨, 건글, 그리고 빅볼포크까지. 이게 빅볼포크는 딱히 기대를 하지 않고 완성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확실히 피규어하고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끼거든요. 사실 요 볼포크하고 둘은 기대는 곱빼기도 하지도 않고 완성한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정말 이 신고식을 하고자 했던 게 딴 게 아니거든요. 일단 비클 모드는 쇼트 영상으로 건글이랑 건도벨은 비클 모드를 했던 게 있어가지고 그거는 생략하도록 하고, 오늘은 이제 한번 이제 이 세개 메카가 합체를 하니까 마지막 빅볼포크를 한번 견본을 완성해보고 해보는 걸 목적으로 해가지고 해보게 됐습니다. 왜냐면 저도 이제 쿠팡에서 사다가서 리뷰를 하다 보면 자세한 내용을 안 넣고 미리 그냥 찍어놓은 거 포장지 사진만 사진 찍어놓고서 올려놓는 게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다 보여주지 못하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빅볼포크부터 합체하는 거, 합체씬을 한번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잠시 세팅 준비 좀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세 개 메카 셋이 합체하기 전에 항상 볼포크가 하는 거였죠. 쌈미 이따 한글판에선 거인 합체 그렇게 하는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한번 이제 준비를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처음 이제 빅볼포크 모드로 갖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팔부터 가겠습니다. 오른팔 건도벨부터. 건도벨일 경우에는 건도벨의 팔 다 빼주고, 여기 스쿼드까지 다 빼준 다음에 이렇게 남으셨죠? 이 남은 상태에서 여기를 열고 스쿼드를 비클 모델처럼 이걸 꼭 열어서 이걸 다 넣어주고 이걸 빼주고, 그리고 오른손인지 확인하고 이렇게 이러면은 오른팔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글이죠. 건글은 요 프로펠러부터 빼주고 똑같이 건글도 이걸 빼주시고, 아, 그리고 아까 빠뜨리고 못했는데 자, 이 합체조정 사이렌 요거를 여기다가 맞춰주시면은, 자, 아까처럼 이렇게 완성했죠. 그 다음에 아까 건글 마저 하는 게, 건글은 얼굴도 빼줘야 됩니다. 빼주고 양 팔 빼고, 그 다음에 스쿼드 부위 다 빼주고, 그리고 건글은 여기 이렇게 팔 꽂아주고 여기다 프로펠러를 여기다 달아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처럼 런너, 마지막 런너 G2를 여기다가 맞춰주면은 됩니다. 자, 3, 2, 2탄 합체하고, 완성했습니다. 빅볼포크. 야, 빅볼포크 이렇게 한번 완성했고, 원래는 빅볼포크는 딱히 기대는 하진 않았으나 이렇게 완성했던 거 목적이었거든요.
빅볼포크를 완성해볼 목적으로 이게 시작한 건 아니었는데 일단 건도벨 건글을 완성하려고 목적으로 완성한 건데 이렇게 한번 완성해봤습니다. 확실히 볼포크랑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놔도 느낌은 괜찮습니다. 확실히 이게 피규어 빅볼포크하고 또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피규어 버전이랑은 확실히 느낌이 달라서 그런지 솔직히 빅볼포크를 완성할 목적이 아니라 건도벨 건글을 완성하려는 목적으로 하는 거여서, 왜냐면은 빅볼포크가 원래 기존에 빅볼포크가 있었기 때문에 좀 두고 생각을 안 해놓은 건데 이렇게 두게 된 거거든요. 확실히 이 느낌들을 한번 해봤는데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기억하기로도 빅볼포크도 인기가 끝내줬다는 메카 중 하나라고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빅볼포크는 나중에 SMP 버전은 나중에 한번 따로 다시 한 개 해서 완성해볼 계획입니다. 이번 거는 건도벨 건글을 완성할 목적이었기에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신고식은 여기까지 하고 빅볼포크, 건도벨, 건글 좋아하시는 분들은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 이제 내일 하루 남았는데 마지막 하루 힘차게 시작했다가 힘차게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이제 한살림 워크숍이라고 저는 그 일정 때문에 내일 출근 안 하고 바로 그냥 저희 이제 사업단은 3학년이니까 저희 문의면이라고 문의면의 농협 앞에서 만나서 거기서 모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준비를 해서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말부터는 제 두 번째 도착했던 메카 보시면 아시죠? 간바루가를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오늘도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 마지막 하루도 힘차게 시작하셔서 힘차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